오늘은 산리오 플리퍼즈 한 박스 준비 완료! 종류가 열여섯 가지나 되네. 너무 궁금하다. 빨리 열어보자. 우와, 대박! 색깔이 두 가지나 있어. 무슨 차이지? 빨리 뜯어보자. 어? 젤리가 들었네. 위쪽에는 젤리가 들었나봐. 맛있겠다. 이제 다른 쪽도 뜯어보자. 짜잔! 코스프레 마이 멜로디. 처음부터 역대급 귀여움. 다음 코스프레 포차코. 유치원 갈 것 같은 느낌. 또 다음, 어, 연속으로 코스프레 포차코가 나왔네. 다음 거 리틀 트윈스타 랄라. 손에 별을 들고 있어. 다음 코스프레 시나모롤. 곰돌이 옷을 입었어. 다음은 어, 방금 나왔던 거잖아. 그 다음 어, 코스프레 폼폼푸린이다. 너무 귀여워. 이번엔 뭐 나올까? 코스프레 헬로키티. 코스프레에서 못 알아볼 뻔. 제발. 어? 코스프레 쿠로미다. 미소가 완전 매력적이야. 빨리 보자. 어? 또 쿠로미. 계속 계속 뜯어보자. 캐로캐로 캐로피. 입모양을 저렇게 어떻게 하지? 뿌잉. 어, 나왔던 거다. 뿌잉. 리틀 트윈스타 키키. 입이 진짜 작다. 어? 포차코. 귀가 매력적이야. 어? 마이 멜로디. 핑크색이 잘 어울려. 어? 턱시도 쌤. 발바닥이 너무 귀엽다. 뿌잉. 폼폼푸린. 모자가 잘 어울리는 푸린이. 어? 시나모롤. 너무너무 귀여워서 안아주고 싶어. 어? 어? 또 시나모롤? 흠, 아까 나왔던 턱시도 쌤. 앙. 헬로키티. 머리에 리본이 잘 어울리는 우리 키티. 이제 쿠로미만 나오면 열여섯 가지 다 모았어. 제발 나와야 되는데 몇 개 안 남았는데. 제발 쿠로미. 와, 쿠로미가 나왔어. 완전 대박. 나 너무 운이 좋은 것 같아. 이제 남은 거 다 열어보자. 텅텅 비었어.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. 산리오 최고.